꾸마 꿈샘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죠? 제가 두 가지만 광고할게요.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광고는 꿈샘 큐티입니다. 우리 꿈샘 큐티가 벌써 두 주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직 시작하지 않은 친구들 없겠죠? 그래요. 지금이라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요. 앞으로 이십칠 일간 더 남아있으니까요. 지금부터 큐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으로 결단하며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광고는요, 우리 아동 이국 여름 꿈샘 학교입니다. 우리 아동 이국에서는 명학, 정학, 수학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꿈샘 학교를 진행합니다. 궁금하죠? 칠월 삼십일, 삼십일일 온라인으로 진행되고요. 팔월 일일은 현장에서 진행되니까요. 꼭 잊지 마시고 모두 참석해 주길 바랍니다. 부서에서 신청서도 나갈 거예요. 모두 신청하고 참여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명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살아내고 풍성한 수확을 맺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꼭 잊지 마세요. 칠월 삼십일, 삼십일일, 팔월 일일이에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우리 공과공부 가볼까요?
꾸마! 꾸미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말씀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럼 이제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공과, 공과 공부하러 갈게요. 오늘은 총 세 문제입니다. 끝까지 열심히 풀어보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은 총 몇 명일까요? 정답은 바로 여섯 명이에요. 먼저 예수님이 나오시고 예수님이 부르신 베드로와 안드레가 나오고 그 다음에 부르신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그들과 함께 있는 그들의 아버지 세베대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총 여섯 명입니다. 정답은 여섯 명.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과 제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그렇다면 제자는 누구일까요? 자, 다음 문장에 있는 자음을 보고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자, 정답 같이 볼게요. 제자는 스승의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가르침을 뭐 하는 사람? 따르는 사람이다. 제자는 스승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이다. 자, 이번에 마지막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자, 예수님은 베드로를 부르시면서 뭐뭐가 되라고 하셨어요. 그게 뭐였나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하셨어요. 물고기를 낚는 어부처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거라고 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공과 세 문제를 같이 풀어봤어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따르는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